계엄과장님, 자 시간 멈춰주시고 계엄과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합참 계엄과장 권영환 대령입니다.
예, 합참 직제령의 계엄 업무가 있죠?
있습니다.
예, 됐습니다. 들어가 주십시오. 방첩사 직무 참모장님. 부대령의 계엄 업무 없죠?
예.
예, 아니요만 답하시면 됩니다.
예.
없죠?
예.
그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문건을 작성한 거는. 들어가십시오. 특수작전 항공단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멈춰주세요.
안 보이시는구나.
특수작전항공단장입니다.
예, 잘 들으십시오. 602 항공대대로부터 22시 49분경에 긴급 비행 임무를 유선으로 접수했다고 수방사에서 그래요? 요청한 적 있죠? R75 지역 비행, 헬기 비행.
예, 확인하겠습니다. 대대에서
비행 제한구역에 대한 헬기는 승인을 받아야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수방사에. 수방사 어디에서 받아요?
그때 제가
합동 방공작전통제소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야만이 R75에 들어올 수 있죠.
그렇습니다.
예, 승인권은 수방사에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방사는 승인을 안 해줬죠. 보류했죠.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행이 늦어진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후에 특수작전 항공단에서 육군본부 정보작전참모부에다가 승인 건의 요청을 해요. 육군본부 정보참모작전부장 조종래 소장이 왜 나옵니까?
이 사항은 처음 듣는 사항인데 추가 확인하겠습니다.
작성자 수도방위사령부 작전차장 대령 김문상.
저 의원님 죄송합니다. 저 수방사령관 대신 좀 답변 좀.
아니 됐어요. 공문 여기 공문으로 제 읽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왜 자꾸 끼어들어요? 자, 작성자 수도방위사령부 작전차장 대령 김문상. 이후에 수방사에서 승인을 보류하니까 육군본부 정보작전참모부장에게 안보폰으로 승인을 건의하였습니다. 차후 정보작전참모부장이 안보폰으로 12월 3일 화요일 23시 31분경에 R75 진입을 허용하였습니다.
헬기의 R755 최초 진입 시간은 23시 43분경입니다. 작성자 수도방위사령부 작전처장 대령 김문상, 전화번호 02-524-3330. 총장님, 월권한 거예요.
예.
정보작전참모부장, 이게 공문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상황에서는
아니, 내가 물어봤어요?
이건 정확하게 돼야 됩니다.
수방사령관은 가만히 계시고 부승찬 의원님이 질의가 다 끝나고 나면 필요하면 답, 예, 아니 그러니까 부승찬 의원님께서 물으시는 것만 대답하시고 만약에 뭐 추가적으로 할 말이 있으면 저한테 요청하시면 기회를 드릴 겁니다.
자, 이게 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공문이에요.
조금 더 드리세요. 내가 끼어들었으니까 1분 더 드리세요.
자, 이게 국회 자료 요구에 의해서 온 공문이에요. 공문. 공문서 위조죠. 만일 이게 잘못됐다면. 예? 그래서 지금 총장님, 정보작전참모부장이 권한도 없는데 헬기의 R75 비행 제한 구역에 진입을 승인해 줬어요.
예.
수방사 고유 권한을 갖고 있는 수방사는 승인 보류를 했는데 육군 정보참모 작전부장이, 정보작전 참모부장이 권한도 없는데 승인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공문서로 온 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에 버스에 타고 육군 부장들 서울로 향했죠.
예, 출발했습니다.
위원장님, 보충 설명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거에 대해서 할 말씀 있으십니까?
그렇습니다.
네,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당시 현장에서 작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알았습니다. 저희가 앞서 우리 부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R75는 저희가 평상시에 제 명의로 통제하고 있습니다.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승인되지 않으면. 근데 그것이 사전에 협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통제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당시에 계엄령이 선포됐기 때문에 R75에 대한 권한의 통제는 수방사령관이 아니라 계엄사령관으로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저희한테 왔기 때문에 저희 그 작전처장이 계엄사에 있는 참모한테 이런 상황이 있는데 승인해 주시겠습니까? 해서 온 문서였습니다.
네, 앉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박안수 총장님,
아예 권한도 없는 수방사는 그래도 계엄사가 아니고 권한이라도 갖고 있잖아요. 아예 권한도 없는 정부작전참모부장이 이걸 승인했어요. 이거
박안수, 예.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안수 장관, 총장님 아까 하시려고 할 때 뭔가 있으셨는데 제가 그걸 끊었었거든요. 그래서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기 바랍니다. 한기호 의원님 말씀하시기 전에 뭘 좀 요청을 하셔서 제가 그때 끄는 게 기억이 나서 빠진 거 혹시 말씀하실 거 있으십니까?
예,
네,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방금 부승찬 의원님 말씀하신 것도 포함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네. 우선 그거부터 말씀드리면, 당시에 이제 그 지휘통제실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논의하고 하는 과정 속에 있었을 때, 정부작전 참모부장이 전화가 왔었습니다. 전화가 와서 수방사 지역으로 이동하는 그 항공기가 있다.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비행기가 어디에서 떠서 어디로 가는지, 그 도착지가 어딘지 이런 내용은 사실 없는 상태에서 연락이 막 왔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저는 저 위에 보니까 작전이 막 전개되고 있고 저희들은 이제 C4I가 없는 상태에서 상황실을 구성하고 있었는데, 긴급 상황이라서 들어가는 헬기가 보다 알았다. 제가 그렇게 얘기해서 아마 승인된 걸로 내려간 걸로 이해가 됩니다.
다 끝나셨습니까?
예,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리려고 한 것도 그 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황희 의원님.
계엄사가 꾸려지지도 않았는데 정부작전참모부장이 무슨 권한이 있어서 비행 제한구역에 헬기 진입을 승인해줍니까?
제가 알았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 제가 전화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말씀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그 얘기가 아닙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부승찬 의원님, 충분히 드렸고요. 예, 마무리하십시오. 예.
계엄사령관이기 때문에 계엄사가 아직 꾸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육군 정부작전참모부장한테 지시하는 것도 법적 권한이 없어요. 이거 불법이에요.
예, 현재로서는 그런데 그때는
아니 그러면 이거는 정부 작전참모부장 인사명령을 갖고 와요.
네. 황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우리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